다음 픽업이 히이로인 건 어떻게 하나요? 예, 거의 공지급의 이벤트가 나왔죠.
当然の結果ね。私たちには敗戦の伝統などない。
예, 여기 보시면은 오늘 아홉 시 방금 전에 나온 공지인데 오로리안 예고 이벤트라고 해가지고 예, 한 시간 전에 떴어요. 떴는데 예, 안녕하세요 조종사님, 백야극광입니다. 곧 다가올 업데이트에 대한 정보가 담긴 이벤트를 준비했으니 참고하세요 해서 오로리안 예고라고 해서 이거 오 일 동안 출석 이벤트를
全機を逃すな。速 やかに出撃せよ。
とっくに準備はできてる。
하는데 예, 딱 봐도 예, 요거 숲속성, 숲속성에 여기 과학 가이드북이 뭐 어지 뭐지?
深 淵に沈むがいいわ。
일루, 일루미나성인가? 예, 거기에 딱 히이로예요. 예, 속성 그리고 여기 소속까지,
無意味な戦いは終わりよ。
예, 그리고 추후 공지시까지인데 아마 다음 주 사메야마 픽업이 들어간 후에 나오겠죠. 다음 주 뭐지? 한 목요일 정도쯤에? 이거는 뭐 거의 확정이기 때문에 예, 존버를 좀 해야 돼요.
敵を貫け。
저도 지금 숲속성이 엄청 필요해가지고 예, 무조건 필요하시면은 존버하시고, 아니면 나는 숲속성 별로다 하시면은 안 뽑으셔도 되는데, 근데 거의 무조건 뽑아야 돼요.
手伝う わ。
<laughs> 이 게임이 어쩔 수 없이 사속성을 다 키워야 되는데 예, 거의 무조건을 키워야, 뽑아야 되는 어떤 그런 친구입니다.
当然の結果ね。私たちには敗 戦の伝統などな いから。
간단한 팁을 좀 하나 예, 정리를 할게요. 아까 방금 전에 이번 다음 주에 히이로가 나온다는 어떤 소식은 살짝 공유를 했고요. 예, 그거는 뭐 거의 공지가 나왔기 때문에 오피셜인 것 같고, 그거 말고 예, 여기 하나 짧은 팁, 짧지만 아주 엄청나게 중요한 예, 파티의 딜을 일 퍼센트 올리는 그런 짤팁 하나 말씀드릴게요. 요거는 백야극광 채널 제가 자주 가는 아카라이브에 제가 링크는 남겨드릴게요. 댓글로. 어, 여기 가보시면은 예, 요걸 복사해야 되는구나. 여기를 가보시면은 요게 있어요. 재미로 보는 속성별 오로리안 공격력 정리. 이렇게 잘 정리를 해주셨는데, 이게 예, 요런 어떤 캐릭터들 공격력 보는 것도 재밌는데, 이 공격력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예, 제가 이거를
動力の状況はど うですか？今日のチェックルートはこれ です。ええ、今は彼女の当番ですね。夜に総括書も書かないと。
예, 뒤에가 말이 많네요. 이거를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여기 어쨌든 공격력이 높은 애가 이렇게 오른쪽 위에 있는 애예요. 이렇게 뭐 예, 히에로플람마, 사메야마, 요나 뭐 요런 카론 요런 순으로 쭉 있는데, 보통 버스터들이 높고 스나이퍼가 한 중간, 그 밑에 서포터, 그 밑에 가장 밑이 체인저, 요, 보통 요 순인데 다른 데 다 마찬가지예요. 시로나 예, 코놀리가 좀 높긴 하네요. 어쨌든 버스터 라인, 스나이퍼 라인, 서포터 라인, 그리고 체인저 라인 보통 요 순인데, 이건 그냥 보시면 되고, 팁이 이게 아니고 자, 이거는 그냥 한번 보시고요. 음, 진짜 팁은 요겁니다. 파티를 편성을 할 때 공격력이 높은 순서대로 편성을, 아, 공격력이 낮은 순서대로 편성을 해야 돼요. 이거 카렌 리더는 어쩔 수 없고요. 리더는 뭐 카렌이나 아니면 시로나나 미카엘이나 뭐 카론이나 좀 두 칸짜리 버스터들, 딜러들 넣고 그 밑에는 그냥 대충 편성을 하실 텐데, 여기는 이 공격력 낮은 순서를 편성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클레이톤, 체인저, 체인저 중에 좀 레벨 낮은 각성 낮은 애, 그리고 체인저, 서포터, 여기 예, 스나이퍼, 버스터 스나는 버스터, 공격력 낮은 순서를 내야 되는데, 어, 나, 다른 친구들도 마찬가지고요. 아, 이거는 뭐 대략 다시 정리하자면은 이렇게, 어, 지금 뭐 레벨이 좀 틀린데 어쨌든 요 순서대로, 예, 공격력이 낮은 순서대로 리더 빼고, 이게 뭐 별, 별 팁은 아닌데 이렇게 체인저, 체인저, 불은 뭐 제가 파티에 별로 불이 없어서 요나 어쨌든 요런 식으로 왜 이 공격력이 낮은 순서로 앞에 편성하느냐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 정확, 예, 누, 어떤 분께서 그 실험을 좀 해주셨어요. 레딧에서 본 것 같은데, 아, 좀 보여드릴게요. 이걸 좀 보여드려야 좀 제대로 설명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제가 하나 대충 가보겠습니다. 아, 퍼니싱 공지가 떴어요. 네, 뭐 공격력 낮은 순서로 편성하는 이유는 네,
戦機を逃すな。速やかに出撃せよ。
뭐 별건 없는데 그 데미지 공식이 공격력, 예, 내 공격력 빼기 상대 방어력 곱하기 뭐 여기 뭐 콤보수 어쩌고 저쩌고 있잖아요.
とっくに準備はできて る。
근데 그런 거 상관없이
その目君にもいつか深海が見られます。
자, 이 때리면 여기 왼쪽에 콤보수 막 올라가는 거 보이시잖아요. 아마 다들 아실 텐데 그 콤보수에 맞춰가지고 일반 공격이 강화됩니다.
力を入れない。深淵に沈むがいいわ。
死の色、光を
예, 그런 그 숨은 계산식이 있었어요. 예, 요거는 그냥 턴을 하나 넘기고,
雪原無意味な戦いは終わりよ。
그럼 얘가 하나 오-, 오겠죠? 그냥 넘기고 대충 한 요쯤 가서 넘기고, 그 데미지 공식에서 요 발판뿐만 아니라 기본 공방 요런 것도 있는데 이런 거 말고 스킬 개수 말고 여기 보이시면은 여기 이 콤보가 누적될수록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요. 일반 공격 데미지가. 그래서 여 밑에 있는 애가 마지막에 때리면서 콤보가 마-, 나중에 차잖아요.
評価よ。お役に立て ばいいけど。
그렇기 때문에 이 순서대로 공격력이 나-, 높은 순서대로, 아니 낮은 순서대로 이렇게 편성을 해야지 마지막 애가 이 콤보를 많이 받고 때려가지고 데미지가 조금, 예, 뭐 그래 막 판을 바꿀 정도는 아닌데 한 일, 이 퍼센트 정도 더 때립니다. 이 콤보 판정을 받아가지고 마지막 때린 애가. 그래서 리더는 어쩔 수 없고 얘는 콤보 판정이 좀 낮은 일 콤보, 이, 이 콤보를 얘네들이 때려줘야 되기 때문에 그 공격력이 낮은 애들을 상대적으로 위에 앞에 배치를 하고요. 공격력이 낮은 애들을 가장, 아, 공격력이 가장 센 애들을 밑에 배치하시면 돼요. 요 순으로. 그러니까 네, 리더 빼고 체인저, 서포터, 뭐 스나이퍼, 버스터 요 순으로 이렇게 배치를 하면은 네, 뭐 큰 도움까지는 아니지만 나중에 오벨리스크에 아깝게 일 퍼센트 차이로 못 깰 때 그럴 때를 대비해 가지고 예, 아주 간단한 짤팁입니다.
指令、評価よ。
예, 공격력 그 데미지 주는 배수가 요 콤보에 따라서 일반 공격 데미지가 추가되는 그런 숨은 공식이 있었대요.
当 然の結果ね。 私たちには敗戦の伝統な どないから。
그래가지고 예, 제가 잠깐 말씀드렸어요. 네. 아, 삼각 육성 영웅 레벨 안 올리는 이유가 있나요? 그러니까 여기 삼각 애들이 레벨이 다 일이잖아요. 저도 <clears throat> 삼각이 뭐 적진 않은데 이런 애들을 왜 일씩 주느냐. 어차피 얘네들 결국 팔십은 키워야 되는데 상대적으로 예, 이런 친구들 이 레벨을 올릴 때 소모되는 어떤 요 이게 경험치가 너무 높아요. 너무 높은데 이렇게 해서까지 경험치를 올렸을 때 증가되는 그 공격력 포인트가 생각보다 너무 낮아서 효율이 안 좋아요. 그리고 지금 오벨리스크 아시다시피 삼각 일 레벨짜리 다섯 명이면 오벨리스크 팔십을 다 뚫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뭐 레벨업을 많이 안 해도 엔드, 현존하는 엔드 컨텐츠를 다 잡을 수가 있죠. 예, 뭐 예를 들면은 예, 오벨리스크 팔십 층 현재까지 엔드 컨텐츠인데 클리어 기록을 보면은 예, 대체로 예, 다 삼각 일 레벨이죠. 예, 이분은 시로나를 좀 좋아하시는 것 같고 이렇게 예, 대체로 삼각 일 레벨 정도면은 무난하게 깰 수 있어서 많이들 레벨업 하셨네. 원래 예, 뭐 이렇게까지 키울 필요가 있나 싶지만 어쨌든 예, 제 생각에는 삼각 일 레벨 정도면은 현재까지 엔드 컨텐츠를 다 깰 수 있어가지고 예, 뭐 애정이 있으면 이렇게 키우면 되는데 굳이 프리즘 손실 없이 여기 깨고 여기 깨고 여기 깨고 여기 깨고 싶잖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프리즘 낭비를 방지하는 차원에서 삼각 일 레벨까지만 키웁니다.
まだ休めません。計画に少しミスがあったようです。
네, 뭐
チェックしなくては。
키운다고 나쁘진 않아요. 근데 약간 프리즘 대비 효율이 좀 안 좋을 뿐이지, 네, 뭐 레벨업 찍어주면 좋죠.